네, 저희 멘탈리즘 커뮤니티 어, 이쪽에 계신 분은 아니고 그냥 이제 유튜브에서 연락을 해서 같이 한번 촬영해보고 싶다고 이제 연락이 오셔 같이 촬영하셨습니다. 네, 슈퍼 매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또 그 관객분들을 찾아서 떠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반응이 나오면 좋겠네요. 그죠?
네.
근데 아마 홍대는 처음 오셨대요. 그래서 그래서 크나큰 기대를 <laughs> 안고 오셨는데 만약에 만약에 오늘 망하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 다시는 안 오실 건지.
맞습니다. 네네. 망하면 계속 잘 될 때까지 도전을 해봐야죠.
아, 해병대 마인드.
네.
아, 해병대 나오신 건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좀 찾아보도록. 아, 방금 두 팀한테 물어봤는데 다 거절당했습니다. <laughs> 역시 인생 살기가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느껴가지고 옆에서 많이 공감을 하고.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카드를 한번 섞고 어, 혹시 어, 요게 조작됐다고는 생각 안 하시죠? 네, 왜냐면 저의 힘이 아닙니다. 이 잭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 잭을 쓸 건데 이 잭 네 장을 쓸 겁니다. 네 장 있으면 더 강한 힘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 중에 다시 다른 카드 하나 고를 건데 그냥 제가 이렇게 내릴 테니까 한 장만 하나에서 stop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이분이 고르셨으니까 이분이 stop 할게요.
Stop.
여기요? 오, 십. 이거에서 문양까지 정확히 외우세요. 혹시 문양 어떻게 읽는지 아시나요? 스페이드. 왜냐면 삽이 스페이드거든요. 그래서 삽, 삽 모양이라서 스페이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 스페이드를 중간에 넣을게요. 그러면 지금 중간에 뒤집어져 있고 한 장은 위에 네 장 있죠. 그렇죠? 근데 이 네 장이 한 번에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하나, 둘, 셋, 네 장의 카드예요. 네 장의 카드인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짚고 테이블 펴주세요. 제가 이걸 흔들고 이렇게 하면 어? 다 날아갑니다. 근데 이 카드가 아까 고른 게 뭐였죠? 십 스페이드로 되고요.
음.
중간에는 네 장이 있는데 이 네 장은 바로 잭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생각만 하실 겁니다. 제가 아까 카드를 섞으셨잖아요.
네네.
삼 스페이드는 저도 알고 다 아니까 삼 스페이드 말고 마음속으로 하나만 고르시는 거예요.
어, 네.
알겠죠? Okay, you choose.
You choose?
Uh, not three spade. Okay, because I know it. Okay.
어, 네네.
Okay, please see it and w- choose one card in your mind.
아, 아무거나 괜찮아요?
예, 아무거나 in your in your mind. In your mind.
아, 아, 자, 자, 그러면 잠깐만요.
In your mind. I don't wanna see it.
어, 오케이.
So, okay.
네,
Okay, and I'm gonna close it. Do you remember the suit of the card?
네,
Okay, so you remember the color of the card, right?
네.
I think just picture in front of you.
Yeah.
I think, okay, okay, I think, I wanna put put out put one card out and put it in the middle like this.
Yeah.
Ah, it's very, and so because it's in the middle, I can't manipulate or do something, right?
음, 맞아요.
Please tell me what you chose.
어, nine red hair.
Nine. 아, red heart. 구 하트입니다. 그리고 아무거나 요, 요 중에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생각했죠?
아하.
왜냐면 um, this is eight, this is seven, and there's only one card over here.
네, 맞아요.
Okay, and um, can you just see what it is? You chose nine of heart, right?
네네네.
I don't wanna, I don't wanna touch it. Just take it out and see it.
음.
Wow.
음.
<laughs> 아, 저희 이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가 근데 나는 좀 생각보다 사, 사람들이 구경을 안 하려고 해서 좀 놀랄 정도였어.
음.
원래 여기 홍대 진짜 잘 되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어쨌든 새 팀에서 좀 만족스럽긴 합니다.
음.
좀 했고, 아, 이게 시간이 너무 흘러서 저희가 더욱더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겨울이 되면 길거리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오케이. 음, 그치. 추우니까.
네, 그래서 다른 공연으로 계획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저희 커뮤니티 분들 중에 또 공연하고 싶고 이제 경험 쌓고 싶으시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에 보겠습니다. <laughs>